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내용 소식이 많아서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날이 날인 만큼 요거 짧게나마 요거 확인하고 가야 되겠죠. 그런데 뭐 지금 언론에서는 뭐 근원 씨피아이가 예상이 삼 점 칠이었는데 뭐 삼 점 팔이 나왔다. 그리고 씨피아이가 삼 점 일이었는데 삼 점 이가 나왔다. 뭐 예상보다 뭐 많다 적다 <laughs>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여러분 딴 거 보지 마시고요. 아, 뭐 예상보다 높았다고는 하지만 예상을 높게 잡았으니까 그런 거고, 일단 추세 한번 보세요. 추세. 예, 추세를 보면 근원 씨피아이나 아, 파란색이 씨피아이입니다. 씨피아이나 하향 추세로 가고 있다. 물론 시장의 기대치만큼 급락을 하고 있는 건 있지 않은 건 좀 아쉽긴 한데, 중요한 건 어, 우리는 항상 뭘 봐야 된다? 예, 추세를 봐야 된다. 방향성을 봐야 된다. 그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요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예, 변동성 높은 어, 에너지하고 식품을 제외한 겁니다. 삼 점 팔 조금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조금만 더 잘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기대는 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자, 이렇게 되면 최근에 보시면 최근 이제, 어, 삼 개월, 최근 삼 개월 이제 환율입니다. 지금 천삼백십 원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 환율을 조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어쨌든 근데 추세적으로는 환율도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어, 요게 이제 천삼백 원 밑으로 하향하게 되면 저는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어떤 그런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외국인들이 그때부터는 지속적으로 우리 코스피, 특히 삼성전자 중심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아, 유입될 수도 있다라는 거. 요 환율 부분 최근에 조금 이제 좀 분위기가 삼 개월 그 박스권 위에서 이제 조금 내려오는 분위기였는데 일시적으로 살짝 돌렸다가 내려갈지 아니면 계속 내려갈지 한번 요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 소식은 아, 작년 말 아, 삼성전자 소액주주가 사백육십칠만 명, 예, 일 년 동안 예, 백십사만 명이 떠났답니다. 일 년, 일 년간. 어, 제가 <laughs> 생각할 때는 조금 더 떠나야 돼요. 예, 조금 더 떠나야 어, 삼성전자가 갑니다. 이 너무 소액주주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 많이 깔려 있다 보니까 아, 좀 힘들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어, 좀 제가 어떻게 보면, 물론 제가 물론 뭐 크게 일조한 건 아닌데, 삼성전자가 좀 이렇게, 어, 좀 팍팍 이렇게 좀 날아갈 수 없게 만드는 좀 그 저도 좀 한몫을 하지 않았나, 여러분들께 좀 죄송한 마음 없는 건 아닙니다. 좀 팔고 좀 나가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 국민주로 불려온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한 소액주주가 작년에 백십사만 이천 명 가까이 줄었어요. 백만 명 넘게 더 이상 못 참고 다 도망갔다. 그래서 작년 삼성전자 사업 보고서를 보면 작년 말 기준 지분율 일 퍼센트 미만 소액주주는 어, 사백육십칠만 이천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사실 사백육십칠만 명도 절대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삼성전자. 그만큼, 어, 삼성전자에 대해서 믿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고, 아니면 물린 분들이 많고 <laughs> 뭐 그렇겠죠. 어, 이천이십이 년 말, 작년 말이 아니라 이 년 전, 어, 이 년, 이 년 전 이십이 년 말에는 오백팔십일만 어, 사천 명이었어요. 일 년 만에 백십사만 명 줄었다. 올해도, 올해, 올해, 올해는 제가 봤을 때 하, 하반기에는 좋아질 것 같은데, 어쨌든 삼성전자 소액주주 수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그 주식 투자 열풍에 힘입어서 육백만 명을 넘기도 했지만, 어, 이후 계속 주가 하락과 함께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지금도 계속, 어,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어, 개인 투자자들이 십육조 원어치 넘는 주식을 팔면서 작년에 그 이 백만 명이, 작년 백십사만 명이 개인 투자자 십육조 원 팔고 떠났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뉴스원에서 나온 소식. 자, 삼성전자 작년 말 재고자산이 오십일조. 자, 삼 개월 새 사조 가까이 줄었다. 예, 많이 지금 여러분. <laughs> 자, 삼성전자는 재고가 줄고 또 소액 투-, 투자자, 소액 어떤 투자자들도 줄고, 예, 주는 건 많이 줄어요. 예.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줄었는데, 지금 이 글로벌 경기 침체가 지속이 되고 있지만, 어, 삼성전자 창고에 쌓인 재고는 삼 개월 사이에 거의 한 사조 원 가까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 개월 만에 사조 원이면 적은 건 아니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 작년에도 꾸준히 공장 가동률을 낮추면서 재고 관리에 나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지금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작년 말 삼성전자의 재고자산은 오십일조 육천이백억 정도 집계가 됐는데, 일 년 전에는 오십이조 한 이천억 정도, 어, 원으로 한 오천육백억 정도 줄었어요. 이게 직전 삼 분기가 오십오조 원 정도, 그러니까 삼 분기 대비로 작년 말로 치면 거의 한 삼조 육천억, 거의 한 사조 가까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재고가 작년 한 중반쯤에 많이 올랐다가 사 분기부터 급격하게 줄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하고 올해 이제 이 분기로 넘어가면서 재고가 저는 상당히 많이 줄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에는 얼마 정도 됐냐면 사십일조 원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거의, 어, 정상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재고 자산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반도체 한파, 뭐 고물가, 그 다음에 지금 금리가 높다 보니까 수요가 많이 위축되죠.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글로벌 경기 침체가 왔는데, 그런 것 때문에 뭐 티비, 가전 이런 거 할 거 없이 뭐 스마트폰, 반도체까지 수요가 많이 얼어붙으면서 재고가 많이 늘어났어요. 특히 이제 주력 제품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경기 침체, 그 다음에 모바일 가전제품 소비 위축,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반도체 주문 감소, 반도체 주문이 감소하니까 재고가 증가되고, 재고가 증가하니까 반도체 가격이 하락했죠. 이런 부진이 계속 이제 이어지는 이게 악순환 사이클이 돌았는데, 어, 이게 지난해 삼 분기 재고자산이 오십오조 원 최고점 피크점을 찍고 작년 사 분기에 어, 사조 가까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가라는 것은, 주가라는 것은 방향성입니다. 그래서, 어, 피크 찍고 정상치보다 가진 않았지만, 아, 피크 찍고 지금 이제 하향 재고가 지금 안정적으로, 어, 내려가고 있구나. 이제 그게 중요한 겁니다. 어, 어쨌든 지금 재고 증가했었던 원인은 기업의 이제 실적 둔화, 뭐 관리 비용 증가 같은 이제 악영향을, 어, 계속 미쳐왔는데, 어, 제품을 만드는 것보다 판매 속도가 늦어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또 이제 제품 제조에도 이렇게 되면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어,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공장 가동 조정에 나서면서, 어, 재고 관리에 적극적으로, 어, 나섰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만 그런 게 아니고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이 다 같이 했죠. 특히 근데 삼성전자는 메모리만 있는 건 아니죠. 실제 이제 티비하고 모니터 등 이 영상기기 공장 가동률 같은 경우에 작년 말에 칠십사 점 구 퍼센트에 그쳤거든요. 어, 같은 기간 모바일 기기, 그 다음에 공장 가동률은 육십구 퍼센트. 모바일 쪽도 공장 가동률이 상당히 많이 줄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줄고, 하만, 어, 이, 그 전장업체, 그 차량용 전장업체 하만 가동률도 이천이십이 년 말 칠십사 퍼센트에서 작년 말에 칠십 점 이 퍼센트로 삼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낮아졌어요. 하만 같은 경우에 작년에 거의 영업이익이 상당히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공장 가동률을 낮췄다. 그런데 만약에 공장 가동률 좋아지고 분위기 좋아지면 하만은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라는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어, 어쨌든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 이하라는 것은, 어, 생자, 생산 능력보다 실제 생산 수량이 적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시장의 어떤 구매 수요가 많이 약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쨌든 다만 지금 디에스 반도체 부문의 메모리하고 그다음 삼성 디스플레이의 디스플레이 생산 가동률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서 작년에도 백 퍼센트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 자, 어쨌든, 어, 지금 반도체 쪽 재고도, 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고, 어, 지금 일 분기 들어서도 계속, 어, 줄어들고 있고, 이렇게 조금 긍정적인 소식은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조금만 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떠나고 있는데 여러분 조금만 더, 어, 좀 기다려 주시면 분명히 좋은 소식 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